네, 이번 주제가 전통문화 재발견인데요. 우리가 쉽게 전통문화를 접하는 것들을 보면 옛것이 많고 낡고 고루하다는 이미지가 상당히 많은데, 사실 우리나라 문화에서 보면 재미있고 흥미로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설날과 추석만 명절이라고 알고 있지만 단오나 칠석과 같이 사랑이 소재인 날들도 있고요. 동지처럼 자신의 일 년에 대한 어, 액운을 없애거나 복을 기원하는 날들도 있습니다. 아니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재미있는 그림, 아니면 재미있는 음악, 이런 요소들에서도 어, 전통이 살아있지만 현대적으로 잘 통용될 수 있고 여러 문화들이 함께 조화롭게 어, 누구나도 즐길 수 있는 요소들을 잘 살리셔서 재발견을 하시면 어, 우리나라의 좋은 컨텐츠, 그리고 세계화할 때 아주 강점으로 나올 수 있는 컨텐츠들이 많이 발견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다양한 문화권들 친구들과 함께 어, 의논하시면서 어, 세계에 선보일 수 있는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문화들을 만들어내고, 또 우리나라의 문화 안에서 어, 전통적인 요소들을 살려서 문화 정체성을 더욱더 분명하게 할 수 있는 좋은 컨텐츠들을 만들어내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여러분.